저는 히치하이킹을 두려워했던 이유가 좀 위험한 일이 있을까봐 이거였거든요. 조심하되 믿어주자. 뭐 이런 거? 이렇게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. 독일에서 온 두 남매를 만났는데 그 남매 중 여자분이, 누나분이 굉장히 공주공주 스타일이에요. 한번 영상을 같이 찍었어야 됐는데 진짜 완전 공주공주. 그게 내숭도 아니고 진짜 공주 스타일. 막 아무튼 공주. 근데 제가 Hola! Hola! 여기서 지나가는데 막 껌도 먹으라고. 괜찮은, 이렇게 이런 분위기는 괜찮은 거죠? <laughs> 진짜 친절해. 어?
Where?
<laughs> 지금 this is a video.
Oh, yeah?
Yeah, camera.
Wow.
<laughs> 마침 그때 제가 히치하이킹에 성공을 했을 때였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 남매한테 뭐 이렇게 해도 갈 수 있는데 한번 히치하이킹 해봐. 히치하이킹 되더라? 라고 얘기를 했더니 그 여자애가 막 이제 질색팔색을 하면서 <gasps> 자기는 그런 거 못한다고 막 그러는 거예요. 저는 히치하이킹을 두려워했던 이유가 좀 위험한 일이 있을까봐 이거였거든요. 근데 이제 그 여자분이 하는 말이 그 사람이 자기를 돈 없는 사람으로 보지 않을 거냐 이러는 거예요. 전 그 말에 너무 놀랬어요. 만약에 자기가 운전을 하고 있는데 누군가가 이렇게 히치하이킹을 하면 자기는 미안하지만 그렇게 생각을 할 거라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막 뭐라고 했어요. <laughs> 어? 그렇게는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얘기했죠. 돈이 없어 보이면 도와줘야 된다. 옆에 있는 남동생이 막 우리 누나 좀 뭐라고 해달라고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그렇게 사람을 돈 있는 사람 없는 사람 이렇게 나누면 안 되고 만약에 돈이 없다고 생각이 되면 도와줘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. 아니 근데 생각해보니까 무슬림이었거든요. 무슬림의 5대 의무 중 하나가 불쌍한 사람에게 이렇게 돈을 줘서 도와주는 건데 어떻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? 아무튼 그렇게 사고하는 게 너무 저한테는 충격이었던 거죠. 이렇게 계속 웃으면서 얘기하다가 그땐 살짝 진지하게 얘기해줬어요. 그러면 안 된다고. 그리고 절대 그 사람들 그렇게 보지 않을 거라고. 사실 진짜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한테만 그렇게 보이는 것 같아요. 그쵸? 아무튼 그렇게 얘기를 해주고 나서 제 말에 생각이 바뀌어서 그랬는지는 모르지만 그래서 히치하이킹을 성공을 했고 진짜 좋은 사람들을 만났다고 합니다. 어제도 히치하이킹을 했고 오늘도 3번이나 <laughs> 히치하이킹을 했대요. 그러면서 하는 말이 앞으로는 히치하이킹 많이 할 거라고.
<laughs> 되게 귀여워. 얘기하면서 제가 히치하이킹하고 카우치 서핑하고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. 근데 약간 그 얼굴 눈빛에서 보이는 약간의 뭐라 그래야 되지? 경멸감? 살짝? 아주 살짝? 그게 눈에 보이는 거예요. 아, 위험하지 않아? 그런 걸 어떻게 해? 이런 마음? 이런 거? 그래서 좀 얘기하기가 싫었었어요. 아, 뭐 그렇잖아요. 뭐 막 이렇게 그런 식으로 평가받고 싶지는 않거든요. 어우, 자기는 못한다. 어떻게 어떤 사람인 줄 알고 어떻게 믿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근데 이제 그 남동생은 카우치 서핑 경험이 있어서 이제 카우치 서핑이 얼마나 진짜 멋진 경험인지 알고 있었던 친구였죠. 이제 그 남동생은 약간 사람을 진짜 잘 믿는 편? 아마 그리고 누나는 사람을 잘 안 믿는 편? 그런데 이 친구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아마 제 여행 영상을 보는 사람들 중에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머 눈엔 뭐밖에 안 보인다. 세상과 사람을 너무 믿어서도 안 되지만 너무 믿지 않아도 사람이 이상하게 갈 수가 있어요. 조심하는 것과 믿지 않는 거는 다른 거예요. 세상에 나쁜 사람이 많기 때문에 무조건 다 믿어서는 안 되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다 위험한 사람으로 간주해서 다 안 믿어서 되는 일도 아닌 것 같아요. 조심하는 것과 믿지 않는 일은 다르다고 생각합니다. 믿되 조심하자. <laughs> 이게 제 결론입니다. 믿되 조심하자. 조심하되 믿어주자. 뭐 이런 거? 애기 너무 귀엽죠? Hello. 귀여워, 어떡해. Adiós. Adiós. 에이. 어디나 이렇게 친절하고 반겨주는 분위기입니다. 와, Viva Mexico. 멕시코는 사랑이에요. 이렇게 막 인사해주는 것 봐.
1, 2, 1, 2, 3. I've been feeling so small. Watch the clock ticking off the wall. But tonight I'm letting it go. Spend my coin for sure. I'm gonna be myself, or I could be someone else. No one's stopping me now.
저보고 귀를
I'm gonna skip my I'm gonna make mistakes.
껌 씹으면서 얘기할 수도 없고 진짜. <laughs> 여기에서 이런 공연을 할 거랍니다.
I just wanna feel it's just what I do when I'm out of sorts.
오!
Try not to hold me down. Feel alive when I'm
오.
Look at the beautiful stars. I wanna drive a faster car. Nothing can break me. No, no, nothing can break me.
노래 좀 틀어줘야 될 것 같아. 노래 없이 이렇게 하니까 너무 썰렁하잖아. 누가 박수 좀 쳐줬으면 좋겠다.
No, no, nothing can break
Tulum me regala un aplauso, por favor, damas. Now, guys, we have your attention. Ahora tenemos su atención.
Look at the beautiful stars. I wanna drive a faster car. Lay my troubles to rest. Blow the smoke through my cigarette. City lights looking fine. And I know this is my